자, as는 이거 as 모르고 내가 선생님이 고등학교 가면 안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다. 자, as는 뜻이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그래. 자, 그러면 첫 번째, 자, 본문에서 설명한 줄 알았더니 했는가 안 했는가 기억이 가물가물하다. 나도 여기다 썼어야 되는데 여기 as 첫 번째, 뭐뭐 할 때 라는 뜻이 있어. when 대신에 쓴다. 두 번째, 뭐뭐 때문에 because 대신에 쓸 거야. because 뭐뭐 때문에. 세 번째, 뭐뭐 한 대로, 네가 말한 대로, 네가 말한 것처럼 이렇게 쓰인다. 또 네 번째, 뭐뭐 함에 따라, 뭐뭐 함에 따라 이렇게 쓰기도 하고. 자, 그 다음 다섯 번째, 뭐뭐로서, 뭐 선생님으로서, 뭐로서 이렇게 할 때 뭐뭐로서. 자, 일단 여기서 다섯 가지만 적자. 그러면 여기서는 그것은 that is okay, 괜찮습니다. 자, someone, 어떤 사람이 말했습니다. 만약 네가 바꿀 수 있다면 너의 마음을. 자, 그럼 이 as가 뭘로 쓰였을까? 뭐뭐처럼, 어떤 사람이 말한 것처럼, 이렇게 말한 것처럼, 어? 이렇게 말한 것처럼.
네.
다시 어떤 사람이 말했습니다. 한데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했던 것처럼 이렇게 해석한다.
네.
뭐뭐처럼이야 이때. 찾아보자. 이제 여기서 다시 아까 뭐뭐 뜻이 있다겠지? 한번 다시 한번.
뭐뭐처럼, 뭐뭐 때문에,
또 뭐뭐 때문에, 그렇지. 뭐뭐 때문에. 또 뭐뭐 할 때.
아니, 뭐뭐 할 때,
또 뭐뭐로서, 선생님으로서, 뭐뭐로서.
뭐뭐로서,
또 뭐뭐 함에 따라.
뭐,
자, 여기서는 뭐뭐처럼.
처럼,
그러면 여기는 네가 거기에 뭐뭐 get 얻다 사다 받다 뭐뭐에 도착하다 뜻이 있어. 다시 말해봐.
네, 네,
get, get의 과거야. get은 다시 알아야 되는 단어야. as도 알아야 되고 get도 알아야 되고. 얻다 사다 받다 뭐뭐에 도착하다.
왔다 사다 갔다 뭐뭐에 도착,
그래서 거기에 사다 말이 안 되지. 우리가 거기에 도착했다야.
거기에 도착, 네,
게임은 시작됐다. 시작했다. 스타트. 우리가 거기에 뭘로 해석했을까? 뭘 해야 돼 말이 될까?
네,
우리가 거기에 도착 했을 때, 했을 때 게임이 시작됐다.
아, 네, 아,
그렇지? 자, 여기도 그는 drives, 운전한다.
네,
그는 listen to, 듣는다. 라디오를. 자, 뭘로 해야 될까, 얘를? 그가 운전할
뭐, 뭐 하는 것에, 뭐, 운전할 때,
때 음악을 듣는다. 말 되지? 그럼 둘 다 뭘로 해석이 돼? 할 때.
할 때,
자, 여기는 내가 한다.
네,
그는 즐긴다. enjoy, 즐긴다. 모든 종류의 스포츠를. 내가 뭐, 내가 한다. 그는 모든 스포츠를 즐긴다. 아까 여기서 뭐였어? 처럼이었지? 얘가 처럼이야. 그래서 다시 해봐.
아,
내가 하는 것처럼 그는 모든 종류의 스포츠를 즐긴다.
내가 하는 것처럼,
이게 나처럼 이 말이야.
아,
나처럼 그도 모든 종류의 스포츠를 즐긴다. 그래서 처럼이 되는 거야.
네, 약간,
자, 여기는
타임,
시간, pass, 지나가다. 시간이 지나갑니다. 통과하다 뜻이야. pass by 하면 통과하다. 시간이 지나갑니다. 그의 illness, 병이야. 아, get 나왔네.
일,
뭐뭐 하게 되다. worse,
아,
악화, 나쁜, 그의 병은 더 나빠지다.
아파, 네, 아,
자, 시간이 지나감에 따라. 시간이 지나감에 따라.
어, 어, 네,
그렇지? 그게 말이 되지. 시간이 지나감에 따라 그의 병은 더 나빠졌습니다.
나빠진,
자, 여기는 there is, there were, there is 있습니다. 과거니까 was.
워,
있지 않았습니다. not이니까.
네,
There was 있었습니다. not이 있으니까 있지 않았습니다. 충분한 시간이 있지 않았습니다.
네,
우리는 had to, had to 다음에 동사 원형. have to 뜻이 뭐였어?
네,
동사 원형 이렇게 오면은 뭐뭐 해야 한다.
해야,
서둘러야만 했습니다.
뭐,
있지 않았습니다. 충분한 시간. 뭐라 해야 될까?
뭐, 하는,
충분한 시간이 있지 않았기 때문에, 충분한 시간이 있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해야 했습니다.
아, 뭐, 안 났기 때문에,
서둘러 했습니다.
아,
그럼 다 해석됐지?
네,
자, that과 swimming 같은 것은 자, D, C, 고 D. 아, 여기 있다.
음,
여기 있다. D. 다시 focus on.
네,
뭐뭇에 집중해라. 일에. 관계대명사. 앞에 있는 명사 설명하는 거.
네,
뭐뭐한 일.
뭐,
바꿀 수 있는, 바꾸기에 쉬운 일들에 집중해라. 바꾸기에 쉬운
일들의 중이라.
일에 집중해라. 관계대명사지.
네.
어? 자, that은 원래 뜻이 뭐였어? 저것.
저거, 저거,
이걸 뭐냐면 뭘 가리킨다 해서 지시, 가리킨다, 지시.
네.
지시 대명사. 어? 이렇게 쓰기도 하고, 그 다음에 접속사 that.
저,
접속사 연결시켜준다. that.
셋,
앞에 명사가 없어.
네.
줄여. 자, 그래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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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문장, 이 문장 연결시켜 주는 거. 자, 그 다음 완벽한 문장이야.
여기,
여기 뒤에는 완벽한 문장. 무슨 말이에요? 주어, 동사, 하고 싶은 말 이런 것들 다 있어.
네.
자, 그러면 얘는 이렇게 저 소년은 관계대명사 아니야.
네.
저 소년이야.
저,
알았지? 지시, 뭐 대명사, 지시 형용사, 이건 지시 형용사로 쓰인 거야.
네.
앞에 명사니까 지시 형용사.
네.
이건 관계, 아니, 이거는 접속사.
접속,
주어, 동사, 하고 싶은 말 다 있어.
네.
이 문장, 이 문장 연결시켜주고 앞에 접속사 that 앞에는 명사가 없어. 명사 없어. think 생각하다야.
네.
자, 그래서 이것을 생각합니다.
이것,
그의 디자인이 창의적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원합니다.
네.
방문하다. 방문하는 것을 원합니다. 그 나라. 언젠가. 저 나라. 이렇게 써있어.
떴는데, 네.
알았지? 또 여기
Do you think
너는 생각하니? 아, 생각하다 생각하다 다음에 어? 또 이렇게 나왔네?
that
어, 이거 이거 다르네. 어? 그것이 좋은 아이디어 라고 생각하니?
이것이 그런
that 앞에 또 명사 없지?
네.
이게 관계대명사 아니다.
아,
아, 이거는 뭐야? that 앞에 뭐 있어?
그, 명사, 네.
명사 있잖아. children. 자, 아이들을 save, 구해라. 앞에 주어가 없으니까 뭐 명령문이야. 구해라. 아이들을 구해라.
아이들을
자, 뭐 한 아이들? 곤경에 빠진, trouble, in trouble 하면 곤경에 빠진, 어려움에 빠진, 곤경이 어려움이야.
공부, 어,
어려움에 빠진 아이들을 구해라.
아이,
자, 여기 that 뒤에는 주어가 빠졌잖아.
네.
여기 that 다음에 주어 있고 동사 있고 다 있지.
네.
그래서 조금 이게 완전하지 않아. 이렇게도 구분할 수 있고, 구분할 방법.
네.
완전하게 다 있냐? 주어 동사 있냐? 여기는 없고, 앞에 또 명사가 있냐?
네. 명사,
알았지? 명사 있으면 관계대명사, 뭐뭐 하는.
네.
됐다. 33번. 자, 어색한 부분 2. 자, 여기서 try.
드라이브.
자, 뭐뭐 하도록 노력해라. making 만드는 것을 자, 만들도록 노력해라. Today 오늘을 만들도록 노력해라. 뭐뭐보다 더 better. better는 뭐뭐보다 good, well 이것의 비교급이야.
국과 위래.
어제보다 더 좋은 오늘을 만들도록 노력해라.
네, 더 좋은.
자, 여기서 뭐가 틀렸냐면은 어제보다 더 나은 오늘 만들도록 노력하세요. Try 다음에 ing 온 게 아니라 try 다음에 to가 와.
to
try to 동사 원형.
아, to 동사.
Try 다음에 to 동사 원형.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네.
알았지? 뭐뭐 노력하다.
네.
그래서 여기 다음에 try to make 이렇게 써야 돼. 이것은 이제 나중에 배우자. 고등학교 때 가서 배워. 자, 34번. 자, top 5 plans. 자, 다섯 가지 계획.
아, 음,
또 for the year. 올해 이렇게 1년에 뭐 다섯 가지 나 이렇게 뭐 하겠다?
음,
그런 건가? 그렇지? 우리는 자, ask 물어봤다. for가 없으면은 그냥 물어보다야. 뒤에 for가 없네.
네.
200 teen today's reader, reader. 자, 이거는 잡지 이름이고 reader 독자들이란 뜻이야. 200명의 이거 독자들한테 물어봤다. 무엇입니까? Your plan. 자, 올해 당신 계획은 무엇입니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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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는 거. 그렇지? 자, 알 수 있는 내용 아닌 거. 주제가 뭐야? 이거. 올해 계획이 뭐냐? 이거, 이거.
네.
예? 설문 대상. 누구한테?
네.
독자들한테. 이거 읽는 독자들한테.
10 today.
알지? 아, 대상자 수 200명.
네.
설문 결과. 아, 이거, 이거, 이거 결과잖아, 이것들이.
네.
시기 언제 있는 거 안 나왔잖아.
네.
날짜 안 나왔지?
알겠습니다.
자, 자연스러운 글이 되도록 이거, 이거. 바르게 배열한 것은 안녕, 나는 호진이야.
하이로.
나는 또한 뭐뭐뭐, 뭐뭐 be going to 뭐뭐 하려고 애쓰다. solve, 풀다. 20개 수학 문제를 everyday, 시간. 나는 뭐뭐 할 예정이다. 풀 예정이다. 풀다. 약간의 동사, 약간의 동사. 예?
음,
Be going to 뭐뭐 할 예정이다. 풀다. 풀 예정이다. 20개 수학 문제들 하고 싶은 말.
음,
장방시, 시간, 매일. 자, 갑자기 이렇게 말하진 않겠지?
네.
나는 계획하고 있어. review.
이것을 리뷰, 복습할 것을 계획하고 있어.
계획하고, 네,
복습하다, 계획하다. 복습을 계획하고 있어.
복습,
하고 싶은 말. 수학 레슨, 수학 수업을 regularly, 규칙적으로.
수업, 수업, 규칙적으로,
나는 원해 get, 얻다, 사다 받다, 뭐뭐 하게 되다, 도착하다.
나는 이렇게,
다시 얻다, 사다 받다, 뭐뭐 하게 되다, 도착하다.
얻다 사다 받다, 뭐,
좋은 성적을 얻길 원해.
이렇게,
수학에서.
네,
나는 가지고 있어 목표.
그리고,
올해 목표, 올해를 위한 목표를 가지고 있어. 됐니? 자, 그럼 뭐라고 해야 될까? 자연스러운 글이 되도록. 자, 안녕 호진아. 나는 올해 목표를 가지고 있어. 응? 올해 목표가 있는데 그 목표가 뭐냐면은 갑자기 또한이라고 말 안 나왔겠지.
네, 네,
예. 나는 목표를 가지고 있어. 수학에서 좋은 성적을 받고 싶어.
네,
그래서 그 다음 뭐라고 하는 거야? 나는 복습을 할 예정이야. 수학 수업을 규칙적으로.
적으로,
또한 나는 풀 예정이야.
수학,
20문제를 매일. 그렇지. 계획이 있는데 올해 계획이 있다.
네,
아니, 아니, 어? 그 계획이 뭐냐면은 수학에서 좋은 성적을 얻는 거야.
네, 네,
그래서 수학을 복습하는 거야.
네,
또한 20문제 풀 거야. 매일.
음, 네,
자, 여기 from now on. 자, 이것은 어디 있었냐면 여기 이거였다. 부로 구독 지문 익히기. 나의 휴대전화 습관. 나는 원한다. 바꾸는 것을. 여기까지 동사. 바꾸는 것을. 내 폰을, 내 폰 습관을. habit, 습관. 나는 사용한다. 내 폰을.
음,
뭐 할 때? 내가 지루할 때.
제가
bored, 지루함을 느낄 때.
네,
나는 텍스트, 문자한다. 나의 친구들에게. 또는 게임을 한다.
네 개,
핸드폰으로. 나는 알고 있다. 그것이 waste, 낭비이다.
네,
이건 접속사야. 주어, 동사, 명사 없지 앞에.
네,
주어, 동사 다 있지? 접속사.
네,
나는 안다. 이것을, 그것이 낭비다. of, 뭐뭐의, 시간, 의 낭비.
낭비,
의라고 해석이 돼. 시간의 낭비라는 것을 알고 있다.
네,
From now on. 지금부터. 자, 이 문장 위치할 거 그랬지?
음,
야, 나 폰, 이거 게임하고 친구하고 문자 보내고 해. 아, 나 시간 낭비란 걸 알고 있어. 자, 지금부터 나는 할 거야.
지금부터 나는,
Do, 할 것이다. 두 가지.
자, 그 습관을 깨기 위하여. 그 습관을 깨기 위하여 to meet 테이를 만나기 위하여 두 가지를 할 것이다.
네.
똑같아. 그래서 습관을 깨기 위하여. 깨기. 나는 turn off 끄다.
1,
turn off 끄다.
9,
핸드폰을 끌 거야. 10시 이후에. 10시 후에. 그렇지?
네, 왜,
나는 또한 다운로드 할 거야. Phone control app. 아, 폰을 컨트롤할 수 있는 앱.
선,
통제할 수 있는 앱을 설치할 거야.
통제,
뭐 하기 위하여? To meet 하기 위하여. 나의 폰을 사용하기 위하여.
네,
덜, 덜, 덜. 자, few little의 적은, 적은에 더 적게, 더 적게 자주, 더 적게 자주.
이렇게 자주 사용하는
이게 내가 사용하기 위하여 이걸 설치할 거야. 만약 내가 지루함을 느낀다면 나는 will talk, 이야기할 거야. 내 가족들에게.
통제,
또는 읽을 거야. 만화책을. 핸드폰 안 하는 방법. 자, 그럼 이것이 지금부터 나는 두 가지를 할 거야.
아니,
To meet 이 습관을 깨기 위하여.
네,
자, 그래서 어디 들어가? 여기 들어가야 되는데 나는 이것이 시간 낭비라는 걸 알고 있다.
D,
그래서 지금부터는 나 이렇게 할 것이다.
음.